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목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십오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보시면은 다행히 오일선 위에서 지켜주는 모습이었어요. 분봉으로 봤을 때 오전에 하락하는 척 하더니 다행히 오후장에는 올라와준 모습이었습니다. 어쨌든 종가상 오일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매매는 그대로 해도 되되 계속 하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걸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실게요. 우선 오늘 제가 당일 거래했던 종목 서울가스, 이연제약, 유바이로직스, 씨에스를 제가 이렇게 거래했는데 이 종목들은 저녁 여덟 시 반에 라이브 시간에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씨엔에스는 어, 신규주고 KG ETS, KG ETS가 어제 천오백억 상한가를 가고 오늘 갭 뜨고 위에서 이천육백억이 터졌는데 약간 저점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라서 이 종목은 대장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연제약, 이연제약은 오늘이 이 일차였죠. 대장주로 편입이 되고 상승하고 떨어지고 반등, 떨어지고 반등, 다시 떨어지고 반등. 저가를 깨진 않았어요. 여기 밑에를 기다렸는데 오진 않았었습니다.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이 종목이 여기에서 천구백억이 터졌는데 이 종목은 대장주 후보로 어, 놔둬도 될 것 같아요. 내일 보고 거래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덕, 대덕이 오늘 천육백억으로 상한가를 갔는데 이 종목은 같이 움직인 종목이 있었죠. 먼저 대덕전자 우가 빠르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두 종목은 같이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유바이로직스가 오늘 좀 떨어졌는데 어, 좀 더 떨어지고 반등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절반권 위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에요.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좀 더 밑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없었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랑 대덕은 내일 보고 대장주로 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녁 라이브 시간에 오늘 거래했던 종목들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